안녕하세요. 뚫슈입니다. 비가 많이 내리네요. 운전 조심하세요. 오늘은 원인 모를 변기 막힘을 문의하셔서 방문하고 있어요. 새로 입주한 아파트인데요. 입주할 때부터 변기가 막혔다고 합니다. 아파트 관리팀도 왔는데 원인을 모르겠답니다.
아, 이거는 제가 그제 화장실 청소하면서 네, 좀 내렸던 거고.
네. 네.
이런 이물질 조금만 들어가도 막히더라고요. 그거 세제 붙어 있는 그거 갖고 물에 녹는 그, 아, 진짜요?
화장품이니까. 네. 아, 이거 안 녹아요. 네, 설치는 안 되고.
아, 그렇구나. 이거랑은 별개로 그냥 안 됐거든요.
관리팀에서는 변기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교체를 하자고 하는데 변기 교체 날짜를 정확하게 안 잡아줘서 집주인분이 따로 저를 부르셨어요.
예린 변기는 원래 이 끝까지 관통이 안 되는 그게 있어서 그 사람들이 했을 때 뭐가 막혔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네. 네. 아, 진짜요?
이거 끝까지 내려간 거거든요.
변기 관통기를 사용해보니 변기 속에는 이물질이 없어요.
막힌 게 없어요.
없어요.
네. 그러니까 아까 그래서 요 화장솜 이게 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응. 아, 여기 들어가 있어요?
네. 아까 이런 거 같은 거 엄청 많아요.
한번.
네, 끄집어내 드릴게요. 지금은 휴지 같은 거는
네. 근데 이게 2년 전부터 이랬는데.
지금 물티슈는 지금 묻으시면 안 되고 휴지는 녹아요.
네, 이거를 그거들 아저씨도 아, 네.
이거 제가 많이 넣을게요. 물이 있는 상태에서. 얘가 스무디에서 이렇게 꼴꼴꼴꼴 거린다는 거는
네.
면봉이나 이쑤시개 같은 것도 이런 거 들어가면 한 번씩 그러거든요.
네.
원인을 모르고.
그냥 저희가 뭐라도 넣었으면은 알고 대처를 하겠는데, 그냥 애초에 이래놓으니까는.
네. 고무 패킹이 시공이 잘못됐을 경우에는 내려가면서 걸리는 경우인데 그거는 변기를 뜯어봐야 돼요.
네. 혹시, 아, 그렇게 하면.
고무 실링이 잘못 시공이 되어 있는가 그걸 또
그럼 그거, 이게 만약에 그냥 도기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거면은 해결이 가능하고.
네. 네. 시공 불량이죠, 그거는.
그러면 도기가 잘못됐으면.
아니, 그러니까 도기가 잘못된 건 어떻게 저희가 판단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아니, 왜냐면 얘가 문제가 지금 1, 2가 있는 게 냄새가 와갖고 제가 누수하시는 분도 불러가지고 여기 뒤에 이게 틈새로 치고 올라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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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만약에 정이거나 그게 제대로 돼 있었더라면, 아구가 잘 맞았더라면 그 악취가 올라올 그게 아닌데, 또 저희 아파트가 전부 다 그런 게 아니고 특정 세대만 그러니까 시공이 잘못됐다 이렇게 판단을 했었거든요.
네, 전신. 네. 네. 네.
그래서 구멍을 막으면 될 줄 알았는데 얘가 안 내려가니까, 아, 막힌다기보다 이제 틈새를 메워서 냄새를 못 나오게 했죠.
네.
뜯어보죠. 그냥 어차피 하셔도 뭐.
뜯어볼까요? 네.
완전 반대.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못 내려간 거예요.
이 휴지가 항상 걸리는 거죠, 여기서.
그죠, 그죠. 애초에 뜯었어요. 근데 이거 이거는 혹시 기사님이 잡아주셨어요?
이거요? 네, 이거는 뭐 제가 설치 다 해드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정심도 제대로 설치가 안 돼 있고 볼트를 두 개 잡아줘야 되거든요.
네. 아, 그런가요? 네.
볼트를 두 개 안 잡았어요.
냄새가 이렇게 나가요.
네, 그 밀봉이 안 돼 있어서 정심 한 개 들고 가야 되겠다. 변기 재설치하기 위해서 이제 정심부속과 백시멘트를 챙겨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누가 시공했는지 참 엉터리입니다.
이거는 그대로 그 사람들 보여주면 알아요. 이렇게 씹혀가지고 이마에 올려 있어 놓으니까 버리지 마시고 이거를 보여주세요.
기존에 설치된 정심은 제거를 해요. 변기를 설치할 때도 실리콘을 사용해서 잔여 실리콘도 제거를 합니다. 말끔하게 제거가 되면 백시멘트로 변기를 고정할 겁니다. 아까 본 정심 부속이 변기와 딱 밀봉이 안 되어 있어서 냄새가 올라왔네요. 새로 설치할 정심을 꺼내요. 고무 패킹이 정심 속으로 들어가는 제품입니다. 좀 전처럼 고무가 중간에 걸리는 확률이 적어요. 이전에 왔던 사람은 냄새를 잡아준다고 실리콘으로 여기 부분을 실링했네요. 무슨 의미로 했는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변기를 설치하기 전에 수평을 잡아주고 있어요. 비데도 다시 설치를 합니다. 변기를 고정할 때는 백시멘트를 반죽해서 잡아줍니다. 그 전에 타일 주변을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촘촘하게 백시멘트를 틈새에 채워줍니다. 미리 백시멘트를 바닥에 깔아놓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닥면이 너무 백시멘트로 가득 채워지면 나중에 수리하려고 떼는 경우가 있을 때 변기가 깨질 염려가 있어서 그렇게 하지 않아요. 반대편도 꼼꼼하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양을 이쁘게 잡아주기 위해서 스펀지로 닦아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변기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입주 후 2년간 변기로 인해 고생하셨는데 말끔하게 문제를 해결했네요. 일하고 나서 선물로 받은 녹차 라떼 한 잔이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